디즈니 미니 라푼젤 마법의 머리카락 게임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의 구성을 우선 살펴보면 라푼젤 탑 네 개와 서른여섯 개의 머리카락 카드, 끝이 말려진 머리카락 끝 카드 두 개, 그리고 라푼젤의 머리를, 머리카락을 상징하는 노란 줄 한 개가 있습니다. 머리카락의, 머리카락 카드의 뒷면에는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는데 이 그림들은 여러분들이 이 줄을 가지고 형상을 만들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모든 머리카락 카드들은 탑 속에 있는 라푼젤의 머리에 연결이 가능하며 이렇게 다섯 개의 카드를 먼저 연결한 친구가 끝이 말린 머리카락 끝 카드를 받게 되며 이렇게 해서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완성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 모든 머리카락 카드들을 뒤집어 놓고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집, 가위, 나무, 다리, 가방, 스커트, 새 같은 모양들이 있습니다. 그림들을 한 번씩 살펴본 후 카드들을 다 뒤집습니다. 나이가 가장 어린 친구부터 게임을 시작하고 음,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시킵니다. 여러분의 차례가 되었을 때 여러분은 머리카락 카드를 한 장 가져와 그 카드 뒷면에 있는 모양을 봅니다. 만약 이 카드를 가져온 플레이어가 가져온 카드에 새 모양이 있었다면 이 플레이어는 줄을 가지고 새의 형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바닥은 너무 매끄럽지 않은 것이 좋으며 바닥에 천이나 종이를 깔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카드 중에는 특수 카드가 세 장 있는데 첫째, 파스칼 카드는 어, 이렇게 모양을 형성하는 과정 없이 그대로 그 카드를 가져와 자신의 머리카락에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둘째, 플린 라이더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는 역시 이 머리카락 형성하는 과정이 없이 자신의 카드, 자신의 머리카락을 다른 친구의 머리카락 카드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와서 연결하면 되는 것이고, 어, 고텔 카드를 가지게 된다면 자신이 가진 카드 중에서 하나를 내어 놓아야 합니다.
이런 특수 카드들은 한 번만 사용하고 게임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 친구가 이렇게 새의 모양을 형성, 어, 모양을 만들었으면 다른 플레이어들은 이 친구가 만든 모양이 어떤 것인지 알아맞혀야 합니다. 이 형상을 알아맞춘 친구는 이 카드를 가지고 가서 자신의 머리카락에, 자신이 가진 라푼젤의 머리카락에 연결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형상을 만들고 맞춘 사람이 카드를 가져가는 식으로 머리카락 카드를 연결하여 다섯 개의 카드를 먼저 가진 친구가 머리카락 끝 카드를 받아 게임에서 이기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